야, 집에 좀 가. 아, 언제까지 있을 건데? 아, 넌 오메가는 맞아? 아, 검사 잘못한 거 아니야? 아, 무슨 오메가가 며칠씩 알파 집에 있어? 모르는 사람이 보면 내가 로트 와서 너 가둬놓은 줄 알아. 그러니까 제발 좀 집에 가라. 응? 아, 부모님 걱정하시겠다. 뭐? 알파 남친 데려오라 했다고? 아, 몰라. 아, 그럼 우리 집만 있지 말고 나가서 알파를 좀 만나든가. 너 페로몬 때문에 내 친구들도 못 놀러와. 데리고 와? 와, 아주 당하고 싶어서 환장했구나. 내 친구들 다 너하고 나 사귀는 줄 알아. 덕분에 대학까지 왔는데 소개팅 한 번은 못하고 있다. 남의 연애 막지 말고 제발 좀 나가라, 응? 옛날에 고딩 땐 됐는데 이제 왜 안 되냐고? 아, 그건 네가 베타였을 때고. 아니, 발현이 고3 때 됐으니까 당연한 거지. 그때 발현할 줄 어떻게 알았겠냐? 아, 이불 속에만 있지 말고 좀 나와. 어? 야, 너 왜 그래? 얼굴 왜 이렇게 빨개? 아파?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하지. 열 좀 잴게. 아, 머리가 불구덩이야. 약이 있었나? 어? 왜? 야, 페로몬 방출하지 마. 너 설마 아픈 거 아니고. 아니지, 너. 잠깐만, 잠깐만 오지 마. 나 나가서 약 사올 테니까 침대에 가만히 있어. 다가오지 말라고 했다. 너 지금 눈 이상해. 멈추라고 했어. 나 분명히 경고했다. 아, 이 바보. 나도 이제 몰라. 너 내일 일어나서 모르는 척 하기만 해봐. 구독 눌러주고 갈 거죠? 그냥 가면 나 화낼 거예요.